이름, 닉네임, 닉네임의 유래,
김건부, 캐니언, 그냥 협곡이라는 뜻.
생년월일,
이천일 년 유월 십팔 일.
혈액형, 알에이치,
A형. 네?
태어난 곳, 성격, 취미, 별명,
부산. 조용한 성격. 게임. <laughs> 북극곰.
좋아하는 자신의 밈,
김건 북극곰.
어렸을 때 장래 희망, 프로게이머를 안 했다면?
경찰? 대학교나 군대?
이상형,
멋진 여자.
자신의 장점, 자신의 단점,
긍정적이다. 많다.
자신의 소원,
계속 우승하기.
나에게 힘을 주는 것,
성적? 성적 올리려고 열심히 하죠.
좋아하는 연예인, 좋아하는 노래,
장범준님? 골목길 어귀에서?
한 소절 가능한가요?
아니요.
좋아하는 챔피언,
사일러스.
본인을 상징하는 챔피언,
니달리.
좋아하는 스킬,
인간 사냥꾼 니달리.
이유가 뭐죠?
창이 안 보여요.
점멸 위치, 첫 배치 tier,
F. 브론즈 이.
현 정글 최고 오피챔, 현재 tier, 가장 좋아하는 의류 브랜드, 담튜브 최고의 영상,
헤카림. 챌린저. 아디다스. 그 옛날에 이제 워크샵 갔을 때 챔피언 흉내 내는 그런 거 있었는데 건희 형이 진짜 흉내를 잘 내서 엄청 웃겼습니다.
담튜브 최악의 영상,
그 입브금 한 시간?
DAMWON 기아 최고의 꼰대,
동화형.
한 선수에게 한마디,
지금은 저보다 점수가 높지만 빨리 쫓아가서 다시 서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타팀의 친한 프로게이머,
농심 켈린?
어쩌다 친해지셨죠?
프로게이머 하기 전에 이제 피씨방 대회 같은 거 같이 나가본 적이 있어요.
친해지고 싶은 프로게이머, 백억이 있으면 하고 싶은 것,
타잔? 여행 같은 거 가보기.
그레이브즈 vs 니달리, 이유가 뭐죠?
니달리. 날래다.
정글은 mid 차이 vs 정글 차이, 이유가 뭐죠?
mid 차이. mid가 더 잘하면 이제 할 게 더 많아져서.
top은 top 차이 vs 정글 차이,
top 차이.
top user에게 한마디.
top 딜교 이겨서 정글 편하게 해주십시오.
솔랭에서 우리 팀 top 쇼메이커 vs 우리 팀 mid kan,
<laughs> mid kan.
이유가 뭐죠?
blue를 줄 것 같습니다.
유미 Q vs 루시안 궁.
에? 그게 뭐죠?
강타.
네? 아, 저 몰라요.
오늘 의상에 대한 생각.
사람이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는 없다.
오십 문 오십 답을 하면서 드는 생각.
다음에는 이제 계약서를 좀 더 꼼꼼히 읽어야겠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